전라남도는 겨울철을 맞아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을 찾아내 보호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전남을 위한 여성정책포럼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농가 소득을 높이기 위해 전라남도가 영농형 태양광 발전시설을 확대 보급합니다. 전라남도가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를 추진해 으뜸 인재를 지원합니다. 영암 월출산 자락에서는 대봉 곶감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라남도는 겨울철을 맞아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을 찾아내 보호합니다. 도는 내년 2월 말까지 기초수급 대상에서 탈락했거나 중지된 계층과 복지 소외계층, 단전 단수를 겪고 있는 사회보험 체납 가구를 대상으로 생활 실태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통해 어려움이 확인된 가정은 각종 민간지원단체의 도움을 받도록 하고 후원금품을 지원하는 등의 사회안전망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또 서민금융상담, 방문건강관리, 행복둥지사업, 전남형 안심 공동홈 조성사업 등을 추진해 따뜻한 겨울을 보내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전라남도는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발견하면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129 보건복지상담센터로 알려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여성이 행복한 전남을 위한 여성정책포럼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3일 도청 왕인실에서 여성정책 제안 등을 도정에 반영하기 위한 전남 여성정책포럼이 출범했습니다. 민간협력기구인 전남여성정책포럼은 전문가와 연구기관, 도민참여단 등 200여 명이 위원으로 참여해 양성평등과 여성 권익 신장을 위한 세미나, 토론회 등 각종 협력사업을 수행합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1월 전남 양성평등센터를 유치해 성평등 정책 기반을 마련하고 내년에는 가족 친화 직장문화 개선을 위해 전남 일생활균형지원센터를 세워 지역 성평등 지수를 높일 계획입니다. 전라남도가 농가 소득을 높이는 방안의 하나로 농촌의 영농형 태양광 발전시설을 확대 보급합니다. 전남도는 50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해 도내 25개 마을에 각각 100kW급 영농형 태양광 발전시설을 준공해 마을조합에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25개 마을협동조합은 앞으로 20년 동안 120억 원의 발전 수익을 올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영농형 태양광 발전시설과 함께 휴경지를 활용한 에너지 자립마을 사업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전남 영암에서는 곶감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월출산 자락에서 자란 대봉감으로 크고 당도 높은 명품 곶감을 만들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월출산 자락에 자리 잡은 영암 금정마을. 주민들이 둘러앉아 곶감을 깎습니다. 기계 대신 손으로 하나하나 정성을 다합니다.
이렇고 감이 큰 것을 하다 보니까 기계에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고객님들의 맛을 식감을 높이기 위해서 굵은 것으로만 깎습니다. 300g 이상짜리.
이 시기를 놓치면 제맛이 나지 않기 때문에 힘들어도 일손을 놓을 수 없습니다. 영암 대봉감은 크기가 커 품질이 좋은 곶감 생산의 제격입니다. 일교차가 크고 햇빛이 좋아 빛깔이 아름답고 당도가 좋습니다. 잘 깎은 곶감은 감타래에 줄줄이 걸어 자연바람에 50일 정도 말립니다. 자연 상태에서 얼었다 녹기를 반복하면서 맛깔스런 곶감으로 변신합니다. 겨울철이 제철인 곶감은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좋고 기침과 가래를 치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산림청 국립산림과학원과 경상대의 연구에 따르면 곶감은 기억력과 면역력을 높이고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이 농가는 3헥타르에서 대봉감을 생산해 연간 30톤 정도를 곶감과 말랭이로 만듭니다. 일반적인 곶감보다 큰 120g에서 180g의 곶감을 생산합니다. 생산한 곶감은 대형마트와 인터넷 등에 판매합니다.
SNS와 이런 거 지인들과 이제 블로그 같은 데 이용하다 보니까 참 지금 연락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큰 일교차와 바람이 많은 천혜의 조건에서 자연 건조된 영암 대봉 곶감. 껍질을 깎고 말리는 고된 작업이지만 농한기 농가 소득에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윤진옥입니다. 전라남도는 민선 7기 브랜드 시책으로 인재는 희망입니다라는 주제 아래 새천년 인재 육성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분야별로 선정된 으뜸 인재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함께 보시죠.
전라남도는 지난 2일 도청 왕인실에서 새천년 인재 육성 프로젝트 으뜸인재 증서 수여식과 새천년 인재 봉사단 발대식을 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전남스타 200인, 글로벌 문화체험 캠프, 마이스터 현장 연수, 청년 무한도전 프로젝트 등 5개 분야에서 선정된 417명의 으뜸인재와 학부모, 교사가 함께했습니다.
경제적인 부담을 덜고 본연이 사랑하는 그 드럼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도지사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격려사를 통해 으뜸인재는 꼭 1등이 아니더라도 해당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성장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며 어디서든 항상 지역을 생각하고 지역의 애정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으뜸 인재의 희망 이야기를 듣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사교육 없이 전남과학고와 대구 경북 과학기술원에 입학한 최승아 으뜸 인재가 겪은 시련과 극복 과정, 앞으로의 꿈을 들을 수 있어 의미를 더했습니다.
스타 200인 사업을 통해서 저도 뇌과학이란 분야에 더 안정적으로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요. 앞으로 저도 우리 미래 후배님들을 위해서 지역에 더 봉사하고 기여하는 사람이.
으뜸 인재는 전남 스타 200인과 글로벌 문화체험 캠프, 마이스터 현장 연수, 청년 무한도전 프로젝트 5개 분야에서 선정돼 재능개발비와 해외 연수비 등을 지급받습니다. 전라남도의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는 지역을 이끌어갈 미래 인재를 발굴하고 키우기 위해 민선 7기 동안 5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특히 혜택을 받은 장학생이 다양한 경험을 통해 지역을 사랑하고 가능성을 발견하도록 새천년 인재봉사단을 조직해 재능을 나누는 활동을 지원합니다.
금년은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의 원년이었습니다. 내년도 2020년에는 으뜸 인재의 지원을 넘어서서 숨겨진 인재를 직접 찾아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도 꿈을 키우기 위해 고민하고 노력하는 학생들이 지역과 함께 성장하도록 돕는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 지역 인재에게 희망의 사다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와 한전, 지역 11개 대학이 한전공대와 연계한 방사광 가속기 유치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지난 3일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 유치 공동협약을 맺고 한전공대 인근 연구소 부지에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가 유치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는 빛으로 물질의 미세구조와 현상을 관찰하는 최첨단 대형 연구시설입니다. 전라남도가 가고 싶은 섬 사업을 펼쳐 관광객이 늘고 주민소득이 늘어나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도는 지난 2015년부터 시작된 여수 낭도와 고흥 연홍도 등 14개 섬을 대상으로 생태 자원을 발굴하는 등 섬의 가치를 되살려 올해 상반기까지 누적 관광객 68만 3천여 명이 찾았습니다. 마을 식당과 게스트하우스 등 마을 기업 8곳의 전체 누적 매출액은 14억 7천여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생활 여건이 좋아져 모두 57가구 70여 명이 기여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전남 동부권의 핵심 산업을 육성해 제2의 도약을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4일 도청 기자실에서 브리핑을 통해 전남 동부 6개 시군이 전남 경제와 관광의 절반 이상 비중을 차지하고 수출도 90% 이상으로 지역 경제 발전을 견인하는 핵심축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목포 보성 간 남해안 철도 전철화 사업이 확정됨에 따라 보성 순천 간 경전선 전철화를 우선 추진하고 1조 3천억 원이 투자되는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 조성 사업도 앞당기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차세대 신산업인 드론 산업과 스마트팜 혁신밸리, 글로벌 물류허브로 광양항 발전 전략 추진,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등 국제행사 유치를 통해 국가 경제의 중요한 핵심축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력 단절 여성에게 새로운 일자리를 지원하는 전라남도의 경력 단절 여성 일자리 발굴 사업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여성가족부 2019년 전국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 사업평가에서 여수 새일센터가 A등급을, 광양과 순천, 화순, 목포 새일센터가 각각 B등급을 받았습니다. 전남도는 올해 여성 새일센터를 통해 7,200여 명의 취업과 창업 지원, 새일 인턴 330여 명, 직업교육훈련 550여 명 등을 돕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김영록 도지사는 지난 2일 여수한 호텔에서 전남 농업의 미래를 이끌 청년 창업농업인 100명과 함께 간담회를 했습니다. 도는 분야별로 청년 농업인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을 소개하고 영농 정착 지원 확대, 농산물 온라인 판매 활성화 방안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전남도는 청년 농업인 500명을 선발해 올 최대 100만 원의 생활안전자금과 농지 임대사업, 각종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라남도는 글로벌 리더 육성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글로벌 리더로 선발되면 해외 석박사 유학 기회가 주어집니다. 참가 신청은 오는 1월 30일까지 전남인재육성재단으로 하면 됩니다.
전남 도립도서관은 김선영 작가의 연극 시간을 파는 상점을 무료 공연합니다. 오는 21일 오후 5시 전남 도립도서관 다목적 강당에서 열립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웃돕기 성금은 독거노인이나 소년, 소녀가장, 장애인 등 소외계층에게 전달됩니다. 사랑의 온기를 나누는 따뜻한 겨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